참사를 기록하고 기억하고 다짐했던 청년 한 분을 모시고 발언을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길한샘 시민분을 모시고 기억과 다짐, 기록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함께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일단 이 자리에 서니까 먹먹합니다. 지난 8일 오송참사 시민대책위 그리고 유가족협의회, 생존자협의회 분들과 함께 기자회견을 하러 오송 2 공평지하차도를 갔습니다. 그날도 비가 정말 많이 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도 일을 했습니다. 밤 8시부터 10시까지 비가 엄청 쏟아졌습니다. 그 쏟아지는 강경 속에서 일을 하면서 돌아가셨던 버스 노동자 이수영 님이 생각났습니다. 우리 노동자에게 작업 중지권이 보장됐다면 그날 그 이수영 님은 우리의 곁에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터미널 사거리에 물이 가득 찰 때 소방관들과 청주시 담당관들이 열심히 지하로 물이 빠질 수 있게 빠른 조치를 하는 걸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사 당일 정부와 지자체와 소방관과 경찰청이 열심히 빠르게 조치했다면 생존자분들이 자기만 살아남았다고 그런 슬픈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가는 현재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민들이 나서서 국가의 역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기에 올해가 돼서야 정부와 지자체가 정신 차리고 국민의 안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인들의 사과 한마디 없고 국정조사는 받아들일 생각도 없고 검찰의 기소는 제대로 진행되지도 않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는 충분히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의문을 갖게 됩니다. 국가가 해야 될 역할은 시민들에게 우리가 시민을 신경 쓰고 있고 시민의 안전을 지킬 역할이 국가에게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를 위해 정치인은 기본적으로 사과를 해야 되고 문제가 있으면은 국가가 조사를 해서 처벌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하지 않는데 시민들이 국가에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저희가 책자를 만들면서 이런 이야기들 들었습니다. 국가가 시민을 책임지지 않는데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거 그 이야기를 듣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문제가 아니라 저기 계신 충북도청의 정치인들, 공무원들, 청주시청의 정치인들, 공무원들, 그리고 정부가 귀담아 들어야 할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여야가 그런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책자를 만들게 되기까지 왜 이런 역할을 했는가 하냐면은 대학교를 다니면서 세월호 참사를 봤습니다. 그리고 직장인 시절 이태원 참사를 봤습니다. 그리고 또 작년에 오송 참사를 봤고 올해 아리셀 참사를 봤습니다. 그 참사의 강경에서 정부의 역할은 없었고 정치권은 오히려 방관함으로써 희생자들은 고립되었습니다. 저는 그 강경이 더 이상 지켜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정부와 정치권에 대해 요구하는 것과 별개로 아까 생존자 협의회 대표님께서 얘기하셨듯이 누구나가 겪을 수 있는 일이기에 자기는 아직 희생자가 아니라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인들이 마음을 갖고 유가족과 그리고 생존자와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기록집을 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책자를 전달하려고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계란새님이 만든 747 기록집을 유가족과 생존자에게 유가족 한 분과 생존자 한 분에게 대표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족 대표님 한 분과 생존자 대표님 함께 나오셔서 기록을 747 기록집 함께 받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작된 기록집은 추후에 유가족분들 전체와 생존자분들에게 추후에 다시 전달할 예정입니다.